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세모 네모 어린이에요. 이번에 접을 것은 컵받침을 접어볼 거예요. 자, 색종이를 팔 등분 해줄 거예요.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도 네모를 접어주세요. 다시 펴줍니다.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접어줬다면 색종이를 반, 반, 이렇게 반된 것도 이렇게 또 만들어주고 한 장을 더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말이죠. 접는 걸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. 세로로 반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도 네모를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대문 접기를 해줄 거예요. 약간 일 센티미터 정도 살짝 띄어서 접어줍니다. 반으로 접어줍니다. 세로로 반을 접어줍니다. 이렇게 약 이십 개를 더 만들어, 아니, 열아홉 개를 더 만들어줍니다. 자, 이제 깔띠로 시작합니다. 이렇게 걸어 접어, 어, 여기에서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두 장이 있는데요. 한 장만 들어서 아래로 사선 접기를 하고
열심히 먹어봐야겠다.
이렇게 딱 맞춰서 접어줍니다. 딱 안 맞추면은 이상하게 됩니다. 뒤로 돌려서 똑같이 접어줍니다. 오른쪽으로 다 됐으면 레인보우 색깔 중에 이 빨, 주, 노, 그러니까 노란 색깔을 가져와 줍니다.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검정 색깔로 왼쪽으로 사선 접기를 한 다음에 또 올려 접어줍니다. 뒤로 돌려서 똑같이 접어줍니다. 왼쪽으로 사선 올려 접고, 여기는 오른쪽이었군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이 연두 색깔을 넣어줍니다. 맨 마지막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. 이번에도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줬다면 다시 뒤로 접어, 뒤로 뒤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검정 색깔 끈을 준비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뒤로 뒤집어줍니다. 이번에는 왼쪽으로 사선 접기를 해주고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. 이렇게 됐다면 검정 색깔을 했으니까 금색깔 띠를 해줄 건데요. 구십 도를 돌려줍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검정 색깔을 여기 오른쪽이 아닌 왼쪽으로 하고 아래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이렇게 됐다면 검정 색깔 띠를 또 준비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아래로 감싸 접어줍니다. 이번에는 검색, 검정 색깔을 안 쓸 거고 이제 은색깔을 쓸 거, 아, 금색깔을 쓸 거입니다. 이번에는 여기, 여기 왼쪽으로 사선 접기를 해주고 이것도 아래로 이렇게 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.
다 됐으면 좀 어려울 거입니다. 이제 자, 이, 이 초록 색깔을 여기 안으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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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집어 넣어줍니다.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. 그래서 열심히 접어야 합니다. 저도 아, 처음엔 잘 안 되더라고요. 연습해가지고 영상에 올리려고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면 좀 편할지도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전 아직도 이것만 하고 있네요. 이렇게 다 껴줬으면 검정 색깔을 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올려 접어줍니다. 뒤로 해줍니다. 뒤에도 해줄 건데 이게 풀렸네요. 아주 열받습니다. 이번에도, 이번에는 왼쪽으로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이번엔 파란 색깔이 아니에요. 이, 이 하늘 색깔로 이렇게 한번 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또 아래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아, 틀렸군요. 이렇게 구십 도를 돌려줬어야 했는데. 그 다음에 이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도 이번엔 왼쪽으로 해주고 뒤로 뒤집어주고 여기서부터는 검정 색깔을 또 쓰-, 이용해야 할 거입니다. 파란 색깔을 이렇게 아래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. 이렇게 됐다면 중수입니다. 여기까지 됐으니까 어, 그렇군. 네, 이렇게 해주고 금색깔 띠를 가져와주고 여기에다가 걸어줄 건데 이게 맞나요? 이게 맞네. 잠깐만요. 저 틀렸네요. 이렇게 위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위로 사선 접기, 위로. 그 다음에 구십 도를 돌려서 금색깔 띠를 여기다 넣어줍니다.
아, 위로군요. 위로 해주고, 전 여기에서 좀 헷갈리더라고요. 다음 금색깔 띠를 구십 도를 돌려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 검정 색깔로 여기 아래로 사선 접기, 여기에서도 아래로 사선 접기 하고 올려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도 검정 색깔을 쓸 건데요. 이번에도 이렇게 해두고 여기는 이렇게 올려 접어주고 구십 도가 아닌 백팔십 도를 돌려줍니다. 이래야지 편하거든요. 이제 검정, 검정 색깔을 감싸기 위해 이 금색깔로 아래로 사선 접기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파란 색깔도 여기 어려운 부분이 됐네요. 제가 가장 못했던 곳이죠, 이게. 근데 이제 이번에는 좀 잘 되네요. 영상 보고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옆으로 사선 몇 개도 올려 접어주고 뒤로 해주고 여기 왼쪽으로 하고 사선 접기 하고 그 다음에 올려 접어주고 다시 뒤로 뒤집어주고 그 다음에 이 보라 색깔을 여기에다가 껴주고 그 다음에 이 남 색깔을 이렇게 아래로 사선 접기 해주고 그 다음에 뒤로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아래로 사선 접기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올려 접어줍니다. 뒤집어서 사선 접기를 해야 하는데 저는 좀 풀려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.
뒤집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주황 색깔을 여기에다 껴줄 건데 이따가 낄 거입니다. 검정 색깔을 들어주고 어, 여기, 여기다 끼워주는데 위로 끼워줍니다. 이렇게 접었으면 고수입니다. 여기까지 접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번에도 사선 접기를 해줄 거예요. 아래로 하지 말고 이번에는 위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. 위로 사선 접기하고 옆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도를 돌려서 이 금색깔을 넣어줄 거예요. 금색깔을 넣어준 다음에 검정 색깔을 또 쓸 건데요. 여기는 어, 오른쪽으로 접어줍니다. 뒤로, 뒤로 하고 좀 풀렸네. 오른쪽, 이게 아닌 왼쪽으로 사선 접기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검정 색깔을 또 써줄 거입니다. 아래로 하지 말고 위로 해줍니다. 이번에는 검정 색깔로 감지 않고 금 색깔로 감아줄 거입니다. 지금까지 가장 꼼꼼하게 접는 것 같네요. 아래로 사선 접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, 아, 위로 사선 접기를 해주고 옆으로 접어주고 위로 사선 접기하고 옆으로 접어주고 이제, 이제 빨간 색깔을 써줄 거입니다. 여기를 아 여기가 아닌데 아래로 했어야 하는데 제가 바보 같은 짓을 해가지고 좀 풀어주겠습니다. 아! 진짜 바본가 봐요. 금 색깔을 껴야 하는데. 금 색깔 이번에도 검정 색깔을 써줍니다. 이렇게 고정해주고 아래로 사선 접기 해주고 또 아래로 사선 접기 해주고 네, 옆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주황 색깔을, 아, 빨간 색깔을 써줄 거예요. 이 빨간 색깔을 꼭 써줄 건데요.
머리를 감아볼까?
자, 지금 엄마 아빠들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. 맞아요. 맞아요. 오른쪽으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자, 엄마가 사랑하다고 하네요. 이상하네. 자, 이번에는 왼쪽으로 사선 접기. 그 다음에 이 주황 색깔을 여기에다가 걸어주고 검정 색깔을 또 빨간 색깔을 오른쪽으로 사선 접기하고 옆으로 접어줍니다. 뒤로 돌려서 왼쪽으로 사선 접기하고 옆으로 접어줍니다. 이제 진짜 어려웁니다. 이 검정 색깔을 들고 여기다 껴주고 그 다음에 이 틈 사이로 얘를 넣어줄 거예요. 먼저 이걸 벌리는 게 낫겠죠. 종이니까 잘 들어갈 것 같은데 그게 좀 아니더라고요. 다시 끼워서 접어줄 건데 엉망진창이 됐어요.
그 다음에 위로 올려서 접어줄 건 아니고 이렇게. 자, 여기 구멍을 아까 내줬죠? 그러면 이 사이로 집어 넣어 접어, 나 접는 게 아니지. 집어 넣어주면은 되는데 또 잘 안 들어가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더 잘 들어가라고 해줄 건데, 잠깐만요, 좀만 더. 살살 당겨줍니다. 오른쪽으로, 아, 왼쪽으로 사선 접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남은 부분이 있을 거입니다. 이거를 여기 틈 안으로 집어넣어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왼쪽으로 사선 접기 해주고, 아, 이번에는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사선 접기 해주고 옆으로 집어넣어줍니다.
디자인 컵 받침이 완성이 아직도 안 됐습니다. 왜 그러냐면 주황색을 아직 안 만들었잖아요. 자, 위로 사선 접기 해주고 옆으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해줍니다. 위로 사선 접고 옆으로 접어주고 안으로 집어넣어 접어줍니다. 뒤로 접, 뒤에도 똑같이 해줍니다. 디자인 컵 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전 이제 세 개를 얻게 되었네요. 이제 안녕!